박지현 가족은 한국 연예계에서 유명한 가족 중 하나입니다. 최근에는 박지현의 어머니인 이연미 여사가 갑작스럽게 수억 원 가치의 의료 장신구와 신발, 가방을 처분하기로 결정하면서 대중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변화로 인해 이연미 여사는 세련된 여성에서 보통의 어머니로 변모하였습니다. 박지현의 어머니는 항상 소박한 삶을 살아왔으며 사치스러운 소비 경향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부유하더라도 그녀는 절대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명품을 구매하는 데에도 아낌없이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박지현 어머니가 소유한 고가의 물품들은 모두 박지현의 연예계 파트너와 브랜드들의 후원 덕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박지현 어머니는 대규모의 자원봉사 및 기부 활동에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사용하지 않은 브랜드 제품들을 판매하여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기금 마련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박지현은 어머니로부터의 따뜻한 소식을 듣고 매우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어머니가 사회에 기여하고 삶의 아름다운 가치를 나누기 위해 훌륭한 결정을 내린 것을 이해했습니다. 박지현 어머니의 행동은 어려운 이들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며 박지현 가족과 대중에게도 영감을 전해주었습니다. 박지현 어머니의 생활 방식의 변화는 부유함과 사치가 성공적인 삶의 척도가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을 도와주고 나눔하는 능력과 사랑이라는 것입니다.